아, 또 빚을 받아오라는 거군요. 아, 알겠어요. 저, 이런 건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. 아, 아니에요. 할게요. 네, 그럴게요. 이제 전 영영 클로저가 되진 못하겠군요. 아, 절 풀어주신 게 아니었군요. 알겠어요. 그럼 뭘 하면 될까요? 제발! 가지마! 잡혀줘! 거기서! 안 돼! 맞으라고! 이래야 해요? 미안하지만 부서지란 말이야! 끔찍한 밤이 끝없이 계속되네요. 악몽이야. 피를 봐야 끝난다면 보는 수밖에. 미안해요. 오늘 밤 누군가가 죽어요. 바로 당신이. 흑, 헛, 헛, 차, 자, 더, 야, 아, 저, 야! 이번 달 상납금이에요. 받아주세요. 힘을 빌려주신다고요? 이율은 어느 정도죠? 이젠 돌이킬 수 없는 거군요. 다시는 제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. 제발 빚은 꼭 갚으세요. 절도 만나기 싫으면 클로저 되고 싶었는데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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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이걸로 해방된 거네요. 이제 겨우 악몽이 끝났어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<laughs> 진짠가요? 강해진 만큼 더 많이 수금해와야 하는 거군요. 강해진 건 기쁘지만 이 다음이 무서워요. 아, 알았어요. 보채지 마세요. 다음은 저기서 수금을 하라는 거죠? 네, 받아올 테니까 염려하지 마세요. 네? 수금원이요? 그런 건 해본 적 없는데. 악몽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군요. 더 싸워야 하나요? 아직도? 눈물이 안 나와요.
말라 붙었나 봐요. 잠깐만. 현실을 잊고 싶어요. 다음 타겟. 신상이 왔네요. 진정하세요. 그만두세요. 왜 이러세요? 안 돼요. 가까이 오지 마세요. 그럼 하, 마음을 버릴게요. 다른 방법이 없네요. 이 거리는 매정해요. 그저 미안해요. 미안해요. 피하세요. 거기 서세요. 붙잡겠어요. 안 놓치겠어요. 화낼 거예요. 멈춰요. 기다리세요. 잡겠어. 아플 거예요. 참아주세요. 반성하세요. 멈추세요. 너무 심했나요? 저도 화났어요. 갚으세요. 싫어요. 이젠 끝이에요. 끝이라고요. 끔찍하죠? 제 연장들. 그만하랬죠? 그만. 덤비세요. 할 수 없군요. 제발 부탁할게요. 떨어지세요. 안 된다고요. 부러졌나요? 괜찮으세요? 자비를 원하세요? 미안해요. 이것도 일이에요. 잘못했어요. 거기군요. 잡았어. 보였어요. 그만하세요. 도망치지 마요. 아직이에요? 각오하세요. 또 잘라버렸어. 별 수 없죠. 사과할게요. 전 떨어졌어요. 끝이네요. 마지막 수단이에요. 이러려던 게 아니었어요. 싫어. 제발 그만하세요. 잠깐만요. 아니요. 어쩔 수 없네요. 최후의 수단이에요. 안 돼. 싫어. 야! 빌려가신 돈 갚아주세요. 제발. 폭력은 쓰기 싫지만 미안해요. 빚을 갚으려면 어쩔 수 없어. 또 손에 피를 묻히게 됐네요. 이번 수금은 목숨을 걸어야겠네요. 겁주셔도 소용없어요. 돈은 받아가야 해요.